안녕하세요. 추상미입니다. <laughs> 음, 아이를 키우면서 겪게 되는 당혹스러운 경험 중에 하나는 아이와 힘겨루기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겁니다. 어, 참 좋은 엄마가 되고 싶고 아이하고 좋은 관계를 잘 맺고 싶은데 그런 의지가 강할수록 이상하게도 아이하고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는 거죠. 아이는 아이대로 더 고집스럽게 대응을 하고요. 아이가 그럴수록 저는 아이를 억누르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여러 번 어, 시행착오 끝에 그리고 수많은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한 끝에 해답을 찾게 됐는데요. 아주 단순한 진리입니다. 아이에게 먼저 귀를 기울여 주는 것. 바로 아이의 생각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역시 관계 맺음의 시작은 경청인 것 같습니다. 나의 관념을 내려놓고 어, 나를 낮추고 그리고 상대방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는 것. 어, 이 책 도시의 나무 산책길을 읽으면서 저는 상대가 나무라면 과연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작가의 언급처럼 어, 일 분도 아니고 딱 삼십 초만 잠시 나무 그늘에 멈춰 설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짧은 순간에 나무 그늘에 들어가서 하, 깊이 숨을 쉬어볼 수 있다면 어떤 느낌을 받게 될까요? 음, 음이온을 내뿜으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산소를 공급해주는 나무의 날숨과 그리고 광합성 하는데 꼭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또 우리가 우리의 날숨이 제공해주잖아요. 정말 서로 굉장히 긴밀하게 교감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도심의 매연을 온몸으로 흡수하면서 우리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은 병들어가는 그런 나무들을 보면서 또 굉장히 고맙기도 하고 애잔한 마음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음, 자기 자신들이 살던 서식지를 벗어나서 옮겨진 도심이잖아요. 그런데 아무 불평도 없이 원망도 없이 그냥 자기 자리를 묵묵히 지키면서 소명을 감내해 나가는 그런 나무들, 가로수들의 모습을 보면 어, 굉장히 존경을 넘어서 어떤 마음이 숙연해지기까지 합니다. 정말 확실히 나무라는 존재는 신비로운 것 같아요. 인간을 이롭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인간에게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주기도 하고 성찰을 위한 멘토의 역할까지 하기도 하니까요. 음, 우리는 스마트폰 들여다보느라고 옆 사람 얼굴도 볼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런 도심의 분주한 사람들을 나무는 그저 기다림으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자신을 경청해 줄 때까지, 그리고 자신의 빛나는 존재감을 알아봐 줄 누군가를 꿈꾸면서 말이죠. 예, 제가 이 도심의 나무 산책길을 읽은 짧은 단상을 음, 작가의 글을 읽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의 생명과 더불지 않고 가능한 생명은 이 땅에 없다. 풀이든 나무든 초록의 모든 생명체는 세상 모든 생명을 먹여 살리는 기반이다. 나무 없이 살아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결국 나무가 아름다운 곳은 사람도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곳이며 나무가 죽어가는 곳은 사람도 살 수 없는 곳이라는 깨달음이 간절하게 필요한 때다. 내 곁에 나무를 한 번 더 바라보아야만 하는 절실한 이유다. 감사합니다.